레디 큐!
호이드입니다. 오늘 제 앞에는 혼다의 4세대 파일럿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일전에 저희 채널에서 엘리트 트림을 리뷰한 적이 있는데 오늘 만나볼 차량은 블랙 에디션이에요. 자, 무엇이 달라졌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laughs> 30초만.
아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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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일부 디자인 요소들을 검은색으로 칠한 게 특징이에요. 무엇을 칠했는지 알아보기 전에 혼다 파일럿 간단하게 설명하고 가면요. 혼다 파일럿 mid-size SUV예요. 북미 시장 전략형 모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체급의 경쟁 모델로는 현대차 펠리세이드, 쉐보레 트래버스, 포드 익스플로러 등이 있겠네요. 일단 디자인을 살펴보면 미국 전략형 모델이기 때문에 우락부락한 디자인이 특징이에요. 헤드램프 크기도 크고요. 그릴도 크게 있어요. 자, 밑에는 active air flap도 적용이 되어 있어요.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램프 사이를 잇는 이 크롬 라인, 그리고 공기 흡입구에 있는 크롬 라인들을 검은색으로 칠한 것이 특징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블랙 에디션 레터링을 붙여서 특별함도 더했네요. 옆모습도 큼직한 디자인 요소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일단 사이드 미러 굉장히 큼직하고요. 그리고 유리창도 굉장히 다 큼직한데 특히 쿼터 글라스도 굉장히 커요. 3열에 탑승했을 때 개방감이 시원시원해서 좋았습니다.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이런 벨트 라인, 사이드 미러 커버 검은색으로 칠했고요. 이런 가니쉬까지 검은색으로 마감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자, 휠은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차체가 크다 보니까 휠이 사실 크게 안 느껴지시죠? 휠 디자인은 엘리트 트림이랑 동일한데요. 얘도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검은색으로 칠한 게 특징이에요. 바퀴 안에 디테일을 보면 아쉬운 점이 보이는데요. 이런 로고도 그렇고 브레이크 디스크, 휠 밸런스 knob까지 다 은색으로 마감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사실 이런 것도 검은색으로 칠하면 완성도 통일감이 더 높아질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좀 아쉽네요. 뒷모습을 보시면 이런 리어 램프 형상까지도 큼직큼직한 걸 볼 수 있어요. 자, LED 타입을 적용을 했고요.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한 가지가 있는데 이 차값 저렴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 벌브 타입 방향지시등을 적용한 거는 약간 아쉬운 것 같습니다. 램프 사이는 검정색 패널을 덧대고 파일럿을 새겼는데요. 이 부분은 엘리트 트림도 동일합니다. 블랙 에디션이 달라진 게 뭐냐면 이쪽에 블랙 에디션 레터링과 AWD 레터링 이 부분을 검정색으로 새겼고요. 범퍼 가니쉬까지 검정색으로 마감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옆모습이랑 동일하게 아쉬운 게 뭐냐면 혼다 레터링 있죠? 그리고 여기 배기구 장식이 있어요. 이것도 검은색으로 다 마감을 해주면 통일감이 더 살아날 텐데 은색으로 놔둔 점은 아쉽습니다. 자, 트렁크 당연히 전동이고요.
열리는 속도가 조금 느리긴 합니다. 트렁크 용량은 3열까지 올렸을 때 527리터예요. 이 정도면 소형 SUV보다 큰 사이즈예요. 자, 밑에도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자, 이 공간에는 2열 시트를 집어 넣을 수 있어요. 자, 시트 뒤에는 스트랩이 있는데요. 이거 스트랩을 당기면은 손쉽게 접을 수 있습니다. 자, 3열을 접으면 1373리터 용량이 생기고요. 자, 여기서 또 섬세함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안전벨트 고리 같은 게 있어 가지고요, 짐에 걸리지 않게 정리할 수 있는 점 좋았습니다. 자, 2열은 오른쪽에 있는 레버를 당겨서 이렇게 접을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까지 접게 되면 2464리터의 공간이 생깁니다. 제 키가 174인데 이 평탄화가 어느 정도 돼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다리를 펴고도 누울 수 있을 정도로 긴 공간을 가지고 있고요. 앉아도 머리를 살짝 숙이긴 해야 되지만 높이 자체도 높기 때문에 정말 이 공간감 하나는 잘 뽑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 디자인 첫인상은 좋게 말하면 기본에 충실하고 약간 나쁘게 말하면 올드한 느낌이 있어요. 아무래도 이 메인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 때문인 것 같은데, 일단 9인치 화면 자체가 요즘 2024년 신차에서는 작은 사이즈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내부 디자인도 직관적이긴 하지만 약간은 올드한 느낌이 있어요. 이런 아이콘도 그렇고 내부 폰트들을 보면 과거 MP3에서 보는 듯한 느낌이 들죠. 순정 내비게이션도 없고요. 그래도 안드로이드 오토랑 애플 카플레이를 지원을 하는데 애플 카플레이는 무선이 되거든요. 근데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경우엔 유선으로만 지원하는 점, 이 부분도 아쉽게 다가오죠. 단점만 있는 것은 아닌데 그래도 웬만한 기능들은 다 있습니다. surround view 있고요. 주행보조 장치도 여러 개 구비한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우리가 자주 쓰는 차간거리 유지, 차선 이탈 방지 뭐 이런 것들 다 구비를 해놨고요. 외부 디자인은 올드하지만 최신 기능들은 다 담겨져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밑에 있는 공조 패널은 모두 버튼식으로 굉장히 직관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1열, 2열, 3열까지 독립적으로 조작할 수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할 때 쓰는 USB 포트랑 급속 충전을 지원하는 C타입 포트가 있어요. 요새는 C타입 포트로 통합하는 추세인데 이렇게 별도로 냅둔 점은 저한테는 살짝 아쉽게 다가옵니다. 그 아래에는 무선 충전 패드도 구비한 모습 볼 수 있고요. 이 공간도 상당히 넓은 게 특징입니다. 기어 레버는 버튼식으로 구비를 해놨어요. 혼다가 예전부터 사용했던 것인데요. 자, 전진은 눌러서 하고 후진은 뒤로 당겨서 하는 굉장히 직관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제 현대차의 버튼식 변속기를 1년째 타고 있거든요. 그 1년째 타고 있어도 가끔가다 잘못 누를 때가 있는데 아예 조작 방법이 다르니까 헷갈릴 점이 없다는 거는 좋은 점입니다. 자, 그 다음 앞쪽에 계기판을 보면요, 10.2인치예요. 요즘 신차들과 비교하면 크지 않은데요. 그래도 필요한 정보들 오밀조밀하게 다 모여서 볼 수 있습니다. 차량 그래픽도 브레이크 등, 방향지시 등 다 연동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요즘 차에는 없는데 선글라스 수납함이 있어요.
눌러서 열면 선글라스 수납도 할 수 있고, 여기 블록 거울이 하나 있는데 2열과 3열 승객을 확인할 수 있는 거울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공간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머리 공간도 충분하고요. 다리 공간 다 충분하고요. 특히 옆으로 손을 뻗었을 때 닿지가 않아요. 미국 시장을 겨냥한 대형 SUV이기 때문에 이런 넓은 공간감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실내에서 이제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헤드라이닝 부분도 검게 칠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런 덧댄 가죽도 검은색으로 칠했습니다. 검게만 칠하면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빨간색 스티치로 포인트를 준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일단 시트는 굉장히 푹신하고요. 크기도 미국 시장을 겨냥해서 그런지 좌판의 넓이가 큰 게 특징입니다. 시트의 소재 감각은 나쁘지 않은데요. 전반적인 소재 감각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곳곳에 플라스틱을 많이 쓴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디테일들, 이런 감성적인 부분을 좋아하는 분들은 약간 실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공간감은 이런 수납 공간에서도 이어지는데요. 여기에 스마트폰 하나 들어갈 정도의 공간도 있고요. 글로브 박스 크기는 작네요. 그리고 도어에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습니다. 3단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컵홀더 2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센터 콘솔 박스 용량이 굉장히 큰데요. 열어보면 깊이도 상당하고요. 손을 넣어도 거의 뭐 손목 이상까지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조그마한 공간을 마련했는데 이 공간에는 뭐 담배나 명함 같은 거 넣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2열에도 블랙 에디션이기 때문에 이런 빨간 스티치 적용한 거 볼 수 있고요. 자, 2열에 탑승하면 2열 공간도 상당히 좋습니다. 머리 공간 좋고요, 다리 공간 좋고요, 발밑 공간 다 넓습니다. 자, 2열 편의 옵션은 차양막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별도의 공조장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지원을 하고요. 그리고 중간 시트를 올려서 더 넓게 쓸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은 따로 분리해서 아까 봤던 트렁크에 넣을 수도 있습니다. 3열 들어가는 방법은 여기 버튼이 하나 있는데요. 버튼을 누르면 이게 자동으로 앞으로 밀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3열 공간도 성인이 앉아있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저의 기준으로 머리 공간이 한 요만큼 남고요. 발밑 공간도 여유롭고요. 무릎 공간은 주먹 반 개 정도 들어가는데 다른 3열이 있는 SUV들 사실 성인이 못 앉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하지만 혼다 파일럿은 성인이 앉아도 넉넉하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3열 편의 장비는 컵홀더 있고요. 충전 포트 있고요. 에어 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쿼터 글라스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개방감도 시원시원하고요. 이 3열이 답답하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자, 저는 본격적인 주행에 나섰는데요. 이 차의 powertrain 3.5리터 6기통 자연흡기 가솔린 엔진과 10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렸어요. 일단 엔진 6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장착했거든요. 최고 출력은 289마력, 최대 토크는 36.2예요. 이 체급을 가진 모델들은 디젤 엔진을 사용하거나 가솔린 터보 엔진을 사용해서 토크가 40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인데 토크가 36.2여서 사실 힘이 부족하지 않을까 생각을 조금 했었거든요. 막상 주행하니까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그런 감각들이 느껴지는 게 이 초기에 치고 나가는 힘은 부족하지만 자연흡기 엔진 고RPM으로 쭉 밀고 나가는 느낌이 굉장히 좋거든요. 그러면서 혼다의 이 엔진 음색도 굉장히 좋게 다가오는데 지금 5000rpm을 넘고 거의 6000rpm까지 쓰고 있거든요. 근데 상당히 이제 공격적이지 않고 부드러운 음색을 내고 있다는 점 볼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7가지가 있는데 traction 모드를 제외하면 에코, 노멀, 스포츠가 있습니다. 에코 모드는 에코 모드로 사용하면 이제 악셀 반응이 좀 더뎌지고요. 변속도 빨리빨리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스포츠 모드에는 악셀 반응 빨라지는 것도 있지만 가상 엔진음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공격적인 엔진 음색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 전보다는 거친 엔진음이 확실히 눈에 띄죠. 여기에 10단 자동 변속기를 맞물렸는데요. 사실 단수가 많다고 해서 이점으로 다가오진 않는데 일단 변속 감각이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2단을 넘어가서 3단, 4단, 5단, 6단 넘어갈 때는 변속 충격이 없다고 말해도 될 정도로 느껴지지 않았고요. 특히 저속에서 가다서다 하는 경우 단수가 많아가지고 잦은 변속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런 것도 일절 없었습니다. 9단이랑 10단은 거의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시속 100km로 항속 주행할 때도 8단 쓰고 있었고요. 120km로 항속 주행하니까 그제서야 9단 내지 10단을 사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변속 감각은 부드럽지만 10단까지는 사실 국내 도로 사정에서는 사용할 일이 많지 않다는 거. 이 차는 앞에 맥퍼슨 스트럿, 뒤에 multi-link 서스펜션을 장착했어요. 굉장히 일반적인 구성인데 이 차의 승차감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이 방지턱이나 요철 넘어갈 때 상하의 움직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 움직임이 하나하나가 굉장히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이런 부드러운 승차감 때문에 고속에선 사실 불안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는데요. 고속에서는 또 나름 단단하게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고속 안정성도 상당히 좋았는데요. 거기에 직진성까지 좋아가지고 스티어링 보타할 일이 적었습니다. 그리고 파일럿에는 사륜구동 시스템이 채택이 되어 있는데요. 사륜구동 시스템 채택한 차량 굉장히 많죠. 근데 혼다의 사륜구동은 약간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전륜구동 기반의 사륜구동인데요. 이 뒤에 후륜 쪽에 토크를 70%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우 토크 배분은 100%까지 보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인상적인 부분이 이 코너링인데, 이렇게 급격하게 코너를 빠져나갈 때 한쪽에 이제 토크를 적극적으로 배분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타면 탈수록 부드러운 승차감과 또 위에로 고속 안정성이 좋고요. 코너링까지 안정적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1열에 들어가 있고요. Active noise cancelling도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풍절음은 잘 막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유난히 하부소음이 도드라지는 경향이 있어요. 시끄러운 건 아닌데 워낙 풍절음을 잘 억제했다 보니까 하부소음이 도드라지는 게 아쉽습니다. 하체 방음을 조금 더 신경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파일럿에도 반자율 주행 기능이 있는데요. 혼다 센싱이라고 부르죠. 우리가 생각하는 차간거리 유지, 차선 중앙 유지, 차선 이탈 방지 모두 지원을 합니다. 옆 차선에서 들어오는 차에도 대응을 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계기판에 지금 차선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이 굴곡도 다 보여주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사용하면서 이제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감속을 할 때 좀 브레이크를 나눠서 밟는 느낌이 있었고요. 주행 보조 장치긴 하지만 급격한 코너를 만나거나 램프 구간이나 이런 앞에 코너 구간은 유지하지 못하고 풀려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 차의 가격이랑 연비를 말씀드리면 일단 연비는 잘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2톤이 넘는 SUV에 4륜구동 시스템 들어가 있고 6기통 가솔린 엔진을 장착했기 때문에 연비가 좋을 수가 없어요. 공인 복합 연비는 리터당 8.3km가 나오는데요. 100km cruising을 했을 때 리터당 11.3km가 나왔고요. 120km cruising 했을 때 리터당 9.5가 나왔어요. 그리고 시내 주행할 때는 제가 퇴근길에 탔었는데 리터당 6 혹은 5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이런 부분을 생각했을 때 연비가 조금 아쉽기 때문에 이 차에 그 혼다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적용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은 7,090만 원인데요. 이전에 리뷰했던 엘리트 트림보다 150만 원이 오른 거예요. 디자인 패키지로 150만 원이 오른 건데 150만 원에 비해서는 그렇게 많이 바뀐 느낌이 안 들어요. 7천만 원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북미 시장에서 판매하는 가격을 보면 이거보다 더 비싼 가격에 판매하고 있거든요. 책정 자체는 합리적인 가격인데 조금 낮은 트림을 들여와서 접근성을 낮추는 게 어땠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지금 2열에 탑승했는데요. 2열 승차감은 어떨지 지금 달려보겠습니다. 확실히 1열보다는 승차감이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급격하게 차선 변경을 할 때는 아예 몸이 지탱이 안 되니까 한쪽으로 쏠리는 게 크고요. 이런 식으로요. 아무래도 이 포지션이 높다 보니까 2열에서는 롤 억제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1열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시트 굉장히 푹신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 충격을 서스펜션이 잘 걸러주고 있습니다. 확실히 1열보다는 충격이 더 들어와요. 1열에서 장애물을 넘어갈 때 한번 위아래 출렁이고 말았다면 2열에서는 그런 출렁이고 나서의 여진, 잔진동들이 계속 느껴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승차감이 좋기 때문에 1열과 2열을 모두 만족시키는 컴포트한 승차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열의 공간감이 어마어마한데요. 일단 머리 공간도 주먹 한 개가 들어갈 정도로 남고요. 무릎 공간도 굉장히 많이 남고 있고요. 특히 발밑 공간도 여유롭습니다. 그리고 개방감이 되게 좋은데 파노라마 썬루프도 굉장히 크고요. 2열 창문도 이렇게 큰 사이즈가 끝까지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음적인 것은 2열에는 이중접합 유리를 적용하지 않아서 차이가 좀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럼에도 방음 처리를 잘 해놔서 소음 차이는 1열보다 조금 들어오는 정도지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
네, 지금 3열에 타고 있는데요. 시속 60, 70km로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데 1열과 2열에서 부드럽게 느꼈던 그런 승차감들이 3열에서는 약간 딱딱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이런 승차감이 3열 구조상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1열과 2열에 비해 아쉽다 정도지 그래도 3열, 이 공간감, 개방감 하나는 엄청나거든요. 지금 저 머리 공간 남아 있고요. 다리 공간, 무릎 공간 다 남아 있고요. 푸짐한 제가 타도 이 옆에 공간이 많이 남은 걸 볼 수 있습니다. 3열 공간은 굉장히 우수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등받이 각도도 지금 90도가 아니라 더 뉘어져 있는데 전혀 이제 불편함 없이 편한 자세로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머리 공간에 안전벨트가 하나 있거든요. 중간 시트 때문에 있는 건데, 이게 저는 다 할랑말랑 하는데 조금만 키가 더 큰 사람이 앉으시면 이 부분은 머리가 닿을 것 같습니다. 3열에서 보면 개방감은 이런 느낌이에요. 자, 쿼터 글라스 굉장히 크고요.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히 크게 있기 때문에 3열에 앉아도 답답한 점이 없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파일럿 블랙 에디션을 시승하고 느낀 점을 정리하자면 공간감에서 오는 만족도가 컸습니다. 1열, 2열, 3열까지 이렇게 여유로운 모습 볼 수 있었고요. 두 번째는 승차감이 굉장히 부드러웠습니다. 그리고 고속에서 안정감도 좋았고요. 코너에서는 사륜구동의 적극적인 개입이 안정성을 더 높여줬고요. 다만 이제 아쉬운 점은 화려함이 없다는 것인데요. 나쁘게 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올드한 느낌이 있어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도 작고 소재도 플라스틱 같은 거 많이 사용을 했고요. 사실 이 파일럿의 가치는 정말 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준대형 사이즈 여체급의 SUV를 고민 중이시라면 꼭 한번 시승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혼다 파일럿 4세대 블랙 에디션 1열부터 3열까지 타봤는데요. 제가 설명에 부족한 점이 있었다면 댓글로 궁금한 점들 물어봐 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